안녕하세요. 오늘 2022년 2월 13일 일요일입니다. 예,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오늘 이제 크래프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제 마이크를 제가 이제 바꿨어요. 핀 마이크로. 그래서 요거 이제 마이크가 잘 작동하는지 이런 것들도 제가 한번 볼 겸 오늘 이제 영상 녹화를 하는 거고요. 크래프톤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 1월 13일 날 요거를 분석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분석 드린 내용을 잠깐 보자면 여러분들, 예, 잠깐 보자면 어떻게 됐냐면, 자, 제가 딱히 좋게 이야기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세프 팀 옹성우입니다.
여기 잠깐 볼게요. 여기 보시면 종목 분석, 자, 크래프톤 제가 분석한 영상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빼야 돼. 만들어내고 다시 횡보하면 그러면 그때 들어가도 돼요. 라운드가 아무리
자, 여기 보시면 하락이 멈추지 않았다. 그래서 위로 한번 슈팅이 나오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옆으로 횡보하면 그때 이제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2월 13일 딱 한 달 지났거든요. 이 영상 분석한 이후에. 그럼 어떻게 움직였나 자 보면은 이렇게 분석이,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그러니까 이 다음에 이제 반등이 살짝 나왔었어요. 근데 이 반등이 뭐 큰 반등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오늘 갭으로 또 빠졌죠. 마지막 어제 저번 주 금요일 날. 그래서 이거를 보자면 얘네 뭐 어닝 쇼크 난 거야 뭐야? 여기 보시면 드림오션 지분이 어쩌고저쩌고 쭉쭉쭉쭉 나와 있고요. 여기 지분 그대로 잘 있고 여기 있고 뉴스가 아마 뭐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결국 게임은 재미 P2E 어쩌고저쩌고 쭉쭉 나와 있고 크래프톤 관련 뉴스 보니까 신작 실패. 아, 역시 이런 뉴스가 게임 회사들은 제명이죠. 여기 보시면 신작 실패 현산보다 더 떨어졌다. 현대산업개발보다 더 떨어졌대. 신작만이 살 길. 근데 얘네는 신작이 잘 안 될 텐데 배틀그라운드를 서비스하는 게임 개발업체 크래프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크게 하락했다. 영업이익 30억 이상, 매출액 182억으로 시장 기대치보다 훨씬 낮았다. 뉴스테이트의 실패가 치명적이었다. 특성상 실적이 올라오는 시점이 느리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배틀그라운드 IP에 대한 프리미엄 하향 불가피할 전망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가장 하락률이 큰 종목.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좀 안 됐어요. 이게 게임은 이상하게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렇겠죠. 근데 이거 보면은 실적 악화의 시총 증가, 처음부터 너무 강하게 시작했어, 크래프톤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 야, 이거 조금 저는 안 볼 것 같습니다. 매출 2조 클럽 입성 실패의 장 초반. 이거 매출 얘네 <laughs> 2조? 예, 영업이익이 지난해 4,000 이랬는데 영업이익은 줄었다. 매출은 늘었는데 매출 1조 8,863억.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데 매출은 역대 최고 기록, 영업이익은 줄었다. 야, 이거는 솔직히 그냥 제가 보기에는 뉴스가 그냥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매출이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줄어들었으면 얘네가 마케팅을 공격적으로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잖아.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제작 프로그램인 더 포텐셜 프로그를 도입하고 딥러닝 웹 3.0, NFT 가상현실 신사업에도 적극 도전할 계획. 그러니까 이거 신사업을 하려면 돈을 써야 된다고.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좀 빠진 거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그래도 크래프톤을 좋게 보지 않는 게 개미들이 너무 많고 진짜 얘는 바닥 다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이번에 실적을 보고 나서 이런 종목들은 봤어야 했거든요. 예, 그래서 근데 이 정도 실적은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나쁜 실적은 아닌데, 야, 이렇게 말 빠진 건 좀 이상하다. 이제 슬슬 바닥권 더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앞에 이쯤에 물려있는 개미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개미들 물려있고 한번 점핑 뛰어서 이때 뭐 기관이나 얘들 좀 털고 나가고, 그리고 요날은 거래량 왜 이렇게 터졌지? 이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쭉 해서 이탈시키고 이런 식으로 빠진 거, 이거 개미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쭉 뺀 다음에 지금 여기서 머물러 있는데 시가총액은 12조 가량 되고요. 제가 보기에는 요거 아직 하락이 멈추지는 않은 게 저점을 계속 공략해서 내려가고 있으니까 얘는 좀 더 기다려야 된다. 근데 그나마 여기서 반등이 한번 나오고 빠진 거, 그리고 여기가 갭으로 빠진 거, 이 부분은 추후에 주가 상승에 있어서 조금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일단은 뭐 다음 그 하락이 멈추는 것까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상승을 한번 더 얘는 일단은 당분간은 저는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제 의견이기 때문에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시고요. 예, 저도 아직까지 뭐 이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지 않아요. <laughs> 예. 근데 지난번에 제가 분석을 한번 드렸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촬영을 합니다. 예, 항상 여러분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뭐 마이크 테스트 겸, 예, 그리고 주말에 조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걱정할 만한 이 종목을 보유한 사람들은 걱정이 되기도 하겠다 싶으신 분들 것만 제가 다시 분석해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마칠게요. 항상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제가 또 여러분들 수익 못 내면 싸대기 맞는 방, 지금 이제 무료방을 또 오픈을 했죠. 예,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오셔서 한번 맛보기 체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